자, 이번 신청곡. 자, Index님 UCS 신청곡입니다. 안녕 윌리엄, Hello William.
부제. 자, 부제가 있습니다.
부제.
말.
말. 말이라고?
자, 말 시도 한번 걸어봐라.
왜 말이지, 근데?
말을 왜 시도 걸어, 진짜. <laughs>
자, 진행하겠습니다.
자, 가시죠. 자, 말 타러 한번 가보실까요? 저것이 뭐, 조랑말인지,
왠지 말 생겨난 것 같은데, 이거?
그야 말이겠지. <laughs> 역시 나. <laughs> 자, 갑니다. 이렇게 말 타야지, 이제.
왜 이거만 나오는데?
예?
왜 이거만 나오지?
<laughs> 아이, 또 나오겠지, 또.
아닌데, 이거만 나오는데?
<laughs> 뭐야, 이거.
와, 씨! 뭐야, 이게?
아, 이 뭐야.
에이, 이거, 별거 아니네, 이거.
아, 그냥 웃긴다, 그냥.
에이. 별거 아니네. <laughs> 자, SS겠죠? 야, SS다!
Wow, you're awesome!
자, <laughs> 자, 세모가. <laughs> 와, 이거는 무조건 컨텐츠다, 이거는.
아, 웃겨서 인사 못 드렸는데, 아, 박현민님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아니, 뭐, 이거 아니야, 이거.
Next stage!
<laughs> 아, 그래, 재밌다, 근데 이거.
이 시동 잘못 걸었다가 큰일 나겠다, 이거.
<laughs>
야, 진짜. 식으로 적느냐에 따라 그거지. 대부분 오락실에 이게 뭐 발판이 튜닝이 됐다, 뭐, 이런 게 정보가 미흡한 건 사실입니다. 인터넷을 너무 맹신하지는 마세요.